10분 전부터 고백성사를 드리고 있는데 지난 주일 밤 9시 미사에 두 분의 신부님이 오셨거든요. 네, 성사 보는 사람이 거의 미사가 시작될 즈음 다 없어져가지고 두 신부님들이 다 놀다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 신부님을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로 신부님 한 분이 주시고 있는데 오늘은 되게 많이 또 성사를 보고 계시네요. 예, 이제 대림절의 어둠을 밝히는 촛불 4개가 다 켜진 대림 제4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캄캄한 어둠 속에서 촛불 3개를 밝히며 늘 기뻐하고 어떤 처지에서든지 감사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들으며 탄생하실 구원자 예수님의 빛이 어둠을 이기리라는 희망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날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는 세례자 요한의 말씀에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성탄을 기쁘게 맞이하기 위해 준비하는 마음으로 한 주일을 보냈습니다. 네, 그렇게 한 주일을 보내고 온 거죠? 그렇죠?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가 오신 분도 있겠지. 네, 속으로 좀 이렇게 양심에 찔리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지난주에 또 정신없이 지내고 왔는데 내일이 성탄이네. 네, 괜찮습니다. 네, 그래도 주님, 제가 또 정신이 없어서 제 삶이 너무 힘들어서 살다 보니까 대림절 또 이렇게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이제 성탄이 내일이네요. 죄송합니다, 주님. 이렇게 말하면 주님이 이 괘씸한 놈, 넌 올해가 처음 아니잖아. 작년에도 그랬고 그 작년에도 그랬잖아. 안 돼, 이번엔. 뭐 이러시겠습니까? 네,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는 분, 우리가 돌아와서 용서를 청하기만 하라고 간곡하게, 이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에게 비는 하느님, 어떤 신학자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에게 비는 하느님, 제발 돌아와다오. 제발 돌아와서 자비를 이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복음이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세례자 요한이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고 하니까 군인, 장사꾼, 이런 사람들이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요, 저는요 하고 묻는 세 질문에 세례자 요한이 대답을 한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너 자신을 비우고 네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 안에 있는 미움을 내려놓고 내 자신 안에 있는 열등감도 내려놓고 내 자신 안에 있는 이기심, 탐욕도 다 내려놓고, 그리고 내가 너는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난 저것도 없고 이것도 사실은 욕심의 결과거든요. 내게 주어진 걸로 너보다 더 부족한 사람들에게 나누어라. 이게 세례자 요한의 대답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제1독서의 저자인 미카 예언자는 이사야 예언자와 같은 시기 기원전 8세기경입니다. 그러니까 기원 예수님 태어나기 800년 전쯤 유다왕 요탐과 아하즈와 히즈키야 왕 시대에 활약하였던 예언자였습니다. 당시 그가 살던 사회는 사회적 불의와 경제적 부조리, 더 나아가 종교적 타락에 대하여 통렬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우리가 들은 미카 5장 1절에서 4절에서 유다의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다윗 가문 출신의 새로운 왕을 예고하고 있으며, 그분은 주님의 능력과 이름의 위엄에 힘입어 백성들을 다스려 평화를 회복하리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800년 전부터 미카 예언자, 이사야 예언자는 그 유명한 메시아 예언 임마누엘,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게 예수님을 통해서 현실화된 것입니다. 근데 이 미카 예언자가 살던 시대에는 정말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가장 불행하고 가장 불의가 넘쳐났던, 하나님의 뜻을 벗어났던, 폭력이 난무하고 가진 자는 가지지 못한 자들의 것을 부정하게 빼앗고 빈부의 격차는 어마어마하게 많고, 오늘 우리가 사는 2018년의 한국 사회도 만만치 않습니다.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 우리 부자 나라예요. 세계에서 10몇 등에 들 만큼 부자 나라입니다. 근데 집이 없어서 고통을 겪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스스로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국민의 50%가 넘습니다. 20대, 30대가 희망이 없다고 자조하는 나라가 됐어요. 그렇게 많이 누리고 있는데도 만족할 줄 모르는 그 욕망, 비교 우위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 마음도 사실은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회개해야 할 겁니다. 누구하고 비교해서 그보다 많아야 행복한 거 아니잖아요. 그런 행복은 세상에 없습니다. 미카서의 말씀을 듣도록 합시다. 너 에프라타의 베틀레헴아, 너는 유다 부족들 가운데서 보잘것없지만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이가 너에게서 나오리라. 그는 주님의 능력에 힘입어 주 그의 하느님 이름의 위엄에 힘입어 목자로 나서리라. 그러면 그들은 안전하게 살리니 이제 그가 땅끝까지 위대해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자신이 평화가 되리라. 평화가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평화, 그분이 평화가 되기 위해서, 우리 모든 사람의 평화가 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분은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2독서인 히브리서 10장 5절에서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하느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느님의 뜻이 뭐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평화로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어디 출신이건 어느 민족이건 잘났건 못났건 장애인이건 모든 사람들이 평화로운 세상은 어떤 세상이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세상입니다. 이기적인 세상이 아니고 이타적인 세상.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하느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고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를 거행하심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어떻게 하느님께 봉헌해야 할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보십시오, 하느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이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우리의 평화가 되기 위해서, 모든 이의 평화를 위한 세상이 되기 위해서 하느님이 하느님이심을 버리고 비천한 인간의 육신을 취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게 성탄의 신비예요. 하느님이 인간이 됐어. 이거는 왕이 평민이 된 거보다 비교할 수가 없죠. 근데 우리 만약에 왕이 평민의 옷을 입고 평민 속에 들어가서 평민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고 그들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오히려 그들보다 더 그들을 고통에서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더 많은 고통을 겪고 자기 생명까지 바치고, 그게 십자가의 신비죠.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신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건데, 인간이 되신 하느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숙명에서 자신의 생명을 남김없이 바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왕궁에 태어나시지 않고요, 권력자로 재벌의 아들로 태어나지 않고요, 당시에 유력한 가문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가장 가난한 말 구육간에 탄생하신 겁니다. 가장 가난하고 비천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이제 드디어 대림절의 주연인 마리아가 오늘 루카복음 1장 39절에서 45절에서 엘리사벳의 찬미의 인사를 받으며 등장합니다. 엘리사벳은 자기를 찾아온 만삭이 된 마리아를 보고 성령으로 가득 차서 이렇게 칭송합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리스도인의 신앙인의 행복의 원천은 뭘까요? 우리는 돈이 남들만큼 있어야 행복하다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돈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가난한 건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하나님을 아무리 믿어도, 아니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출세하고 더 잘나가고 더 편하게 살아야 우리는 행복하잖아요. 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 믿음이 잘못된 거예요. 행복의 진정한 근거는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이기게 만드는 겁니다. 넘어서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고통도, 어떤 절망도. 이게 진정한 신앙이 주는 행복이지요. 엘리사벳은 마리아에게 그 행복을 칭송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마리아가, 나자렛에서 살던 마리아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몸으로 그의 사촌인 엘리사벳은 세례자 요한을 마리아보다 한두 달 먼저 갖고 있었습니다. 두 여인은 다 배가 부른 여인이에요. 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아이를 갖고 있던 여인입니다. 나자렛에서 엘리사벳이 사는 에인 카렘이라는 그 곳은 아주 시골 산골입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보신 분들은 버스를 타고도요, 나자렛에서 한참을 산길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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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가야 하는 곳입니다. 마리아는 뭘 타고 왔을까요? 성모님이니까 자가용이 있었겠지. 벤츠 정도 있지 않았겠어? 성모님인데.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걸어서 걸어서 그 길을 왜 갔을까요? 마리아는 이때 행복은커녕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미래에 대한 불안함 때문에 안절부절 어쩔 줄 모르고 계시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천사가 말한 대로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긴 했지만 미혼모 15살 처녀가 남편이 없는 가운데 아이를 가진 겁니다. 미래를 지금도 미혼모가 아이를 낳고 키운다는 건 어마어마한, 그때 당시에는 거의 인간답게 살 수 없고요. 사람들 속에 더불어 살 수 없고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두려움과 불안함, 인간적으로는 믿음을 갖고 있지만 그런 속에서 엘리사벳을 찾아온 거예요. 그 엘리사벳의 마리아에 대한 찬양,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성탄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들 각자의 삶의 상황도 마리아와 같은 두려움, 불안함, 슬픔, 고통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탄이 다가올수록 더 외롭고 남들은 다 기쁜 것 같은데 성탄에 뭔가 선물도 받고 어디 여행도 가고 나만 별 볼 일 없는 것 같고 나만 외로운 것 같고 나만 뒤떨어진 것 같고 그런 삶의 상황들이 다 있지요. 너나 할 것 없이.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엘리사벳의 입을 통해서 행복하십니다. 지금의 삶의 상황이 비록 고통스러워도 힘들어도 불안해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행복합니다. 그게 성탄의 기쁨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받으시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명절이 되고 성탄이 되고 이러면 이런 때 연말이 되고 그러면 더 외로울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만약 그런 분이 있다면 혹시 성탄인데 나는 카드도 주는 사람 없고 선물 주는 사람도 없고 밥 사주는 사람도 없고 같이 즐길 사람도 없고 뭐야 이게. 혹시 그런 생각을 나도 모르게 하고 있지 않은가 잠깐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고 했어요. 그래서 당신의 삶과 당신의 생명까지 하느님께 희생 제물로 봉헌하심으로써 우리의 평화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어요. 사랑은 희생입니다. 희생 없는 사랑은 절대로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없어요. 나에게 그리고 너에게, 우리 모두에게. 오늘날 대한민국 사회가 슬픈 건요, 다 사랑받고 싶어하고 사랑하고 싶어하는데 희생은 안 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희생이라는 말을 자꾸 우리는 빼버리고 잊어버리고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도 일방적인 희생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래서 우리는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희생 없는 사랑은 없고요. 사랑 없는 행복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우리 가정에도, 우리 본당에도, 내가 몸담고 있는 우리 직장에도, 이 사회, 우리 대한민국 전체에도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희생의 제물로 봉헌함으로써 하느님의 뜻을 이루었고요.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시작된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예수님의 삶에 내가 동참한다는 의미예요. 이기적인 삶에서 우리는 죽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가난한 말구유간의 이타적인 나로 태어나는 것, 이게 진정한 성탄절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이 성탄절에 외로운 사람이 없나, 힘든 사람이 없나, 내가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나를 찾아보세요. 다들 외로워하고 사랑받고 싶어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내가 가진 것을 나눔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의 그 삶에 동참하게 되고요. 그리고 진정한 기쁨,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셨으니 행복하십니다 라는 그 신앙의 기쁨, 복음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지만 이 24시간 또 성탄 계속해서 여러분 자신을 희생해서 여러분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게 되고요. 그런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10사람, 100사람 늘어나게 되면 우리 모두가 행복한 그리스도, 우리의 평화, 성탄의 기쁨이 온 우리에 울려 퍼지는 바로 그런 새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내일도 9시 미사, 그리고 12월 25일도 9시 미사에 성탄의 기쁨으로 가득 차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